고린도후서 13장 11절로 13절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모든 성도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 말씀은 이제 이 고린도 후서의 마지막 부분인데요. 이 마지막 부분에서 이제 사도 바울은 결론적으로 모든 것을 정리하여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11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라고 먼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먼저 사도 바울은 형제들, 곧 고린도 교회 성도들 향하여 기뻐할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은 앞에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지금 사도 바울은 이들을 지금 책망하면서 그들의 죄가 무엇인지를 드러낸 바 있는데요. 바로 이 말들을 들었을 때는 성도들의 마음속에는 기쁨보다는 슬픔이 찾아왔고 또 슬픔 가운데 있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자기들의 죄를 지었다는 사실과 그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시게 하고 또 사도의 마음을 아프게 할 뿐만 아니라 그 죄로 인하여 여러 가지 징치와 징계를 받을 것을 생각할 때에 그들의 마음이 여러 가지 두려움과 슬픔으로 가득 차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이제 이 서신을 마무리하면서 너희는 기뻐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그들이 기뻐하는 대로 나아가기를 원하며 또 그렇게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이 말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지금 이 편지를 쓴 것이 그들에게 슬픔을 주고자 함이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기쁨을 주기 위한 목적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밝히고 있으며, 바로 이 서신을 마무리하면서 결론적으로 하는 말이 바로 기쁨을 추구하고 또 기뻐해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쳐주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특별히 이 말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의미에서 이 말은 그들이 죄를 깨닫고 죄로 인하여 슬퍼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다고 한다면, 정말 진정으로 회개하고 애통해하는 마음을 그들이 갖게 되었다고 한다면 이제 하나님께로부터 그들에게 위로가 임할 것이며 또 그들을 기뻐하게 하는 대로 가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바로 그 기쁨의 이유와 근거를 생각하면서 기뻐해야 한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너희는 기뻐하라라고 말하면서 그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제 그 뒤에서 계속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그냥 아무런 이유도 없이 마냥 기뻐하라는 의미가 아니라 왜 기뻐해야 하는지, 또 어떻게 기뻐해야 하는지, 또 무엇이 우리로 하여금 기쁨을 주는 요소가 되는지를 생각하면서 합당하게 기뻐해야 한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11절 하반절에서 말하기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이 말은 어떤 의미에서 그들이 앞서 말씀한 것처럼 죄를 범하여 연약한 상태에 있었는데요. 이제 회개하고 돌이켜서 온전한 상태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줄 뿐만 아니라 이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영광을 따라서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받고 이제 그 구원의 기쁨이 회복되었다고 한다면 이제 더 이상 죄 가운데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되며 온전함을 추구하고 하늘의 위로를 받으며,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마음을 같이 하라. 앞에 보게 되면 마음이 나누어져 있고 분쟁을 하며 서로 시기하고 다투며 또 이와 같이 연약한 상태에 있지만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한 마음 한 뜻이 되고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면서 참된 안식과 기쁨을 누리고 이와 같이 회복되어 평안을 누리는 대로 나아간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그들이 어떤 의미에서는 오늘 본문에서 이와 같이 기쁨을 회복하고 어떤 의미에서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다시금 회복하게 된다고 한다면 이제 실제적인 삶 속에서도 이와 같이 온전한 대로 나아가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쳐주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정말 하나님 사도 바울은 이들이 이와 같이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지는 은혜를 따라서 이런 믿음 안에 견고하게 서 있기를 사모하고 있고 또 그것을 간구하고 있으며 그런 대로 나아갈 것을 그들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임을 알게 되며, 이것은 그들이 불신자의 상태에서 구원을 받으라는 말보다는 이미 구원을 받았지만 죄로 인하여서 그 구원의 기쁨을 잃어버렸고 또 하늘의 소망 가운데 온전히 거하지 못하며 죄를 범하고 악을 행하는 자리에 있지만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기쁨을 회복하고 다윗이 시편 51편에서 기록했던 것처럼 정말 자원하는 심령을 주시고 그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셔서 하늘의 영광과 권세로 충만하여 이런 은혜의 자리로 나아간다는 사실을 가르쳐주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라고 말씀함으로써 여전히 그들이 이와 같이 죄를 범하고 악을 행한 상태에 있지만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실 것이며 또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심으로 이와 같은 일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을 말씀함으로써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여전히 사랑을 베푸시고 계시며 평강 주시기를 원하시며 바로 그 사랑과 평강의 원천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로 말미암아 이와 같이 기뻐할 수 있고 위로를 받으며 온전한 상태에서 한마음 한뜻이 되어 평안할 수 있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그들 스스로 이런 기쁨을 회복할 수 있는 것이 아니며 그들 스스로 노력하면 이런 상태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은혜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능력으로만 가능한 것이라는 것을 가르쳐주면서 여전히 하나님을 주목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면서 믿음 안에 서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한 더 나아가 11절 하반절로 12절을 보게 되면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모든 성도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그들이 거룩함으로 입맞추라, 이 말은 어떤 의미에서 친밀함과 사랑의 표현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영적인 차원에서 성도 간의 아름다운 교제와 사랑을 나누는 상태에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말해줄 뿐만 아니라 그들 간에도 이런 사랑을 나누기도 해야 하겠지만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모든 성도가 너에게 문안한다고 말씀하는 것처럼 사도 바울을 포함한 모든 하나님의 교회의 성도들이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고 또 그들을 여전히 사랑하고 있으며 함께 교제하기를 원하고 또 하나 되기를 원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서로 이와 같이 서로 사랑의 아름다운 교통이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3절에서 마무리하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라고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축도할 때에 사용되는 문구인데요. 바로 이것은 어떤 의미에서 하나님께로부터 그들에게 복이 임하기를 원하면서 축복을 선언함으로 이 서신을 마무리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어떤 의미에서 사도 바울은 그들이 저주와 멸망 가운데 거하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께로부터 복을 받고 또 그 은혜와 영광 가운데 거하기를 바라면서 이와 같이 그들을 위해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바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기쁨으로 서로 사랑하면서 복을 누리는 자가 되기를 원하여 이와 같이 마무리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한 사도 바울의 마음일 뿐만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도 바울을 감동하시어 그에게 이렇게 편지를 쓰게 하시고 그 말씀을 증거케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또 하나님의 마음이 궁극적으로 무엇인가를 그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원하시는 마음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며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온전케 하시고 이와 같이 회복되어서 하늘의 은혜와 영광으로 충만케 되기를 원하셔서 그들을 책망하시고 권면하시며 이와 같이 편지를 써서 그들을 위로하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아는 것처럼 고린도교회 성도들은 고린도 전서나 후서를 보게 되면 정말 죄를 범하여 잘못된 모습을 하고 있고 세상과 동일한 모습, 오히려 세상보다도 더 못한 모습을 하고 있다 할지라도, 그럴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들을 미워하시거나 버리시며 저주와 슬픔 가운데 거하도록 인도하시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사랑하시고 그들과 함께 하시며 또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가운데 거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사도 바울도 개인적으로는 서운한 마음이 들고 또 억울한 마음이 들고 이렇게 행동하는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무시하고 버려버리거나 또 상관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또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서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녀가 잘못된다 할지라도 그 자녀를 버리지 아니하고 이렇게 징계하고 그를 바르게 세우고자 애를 쓰는 부모의 마음처럼 우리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을 닮아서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이와 같이 그들을 여전히 사랑함으로 위하여 기도하고 있고 섬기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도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상고하면서 이것은 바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기도 하지만 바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을 알게 되며, 바로 우리가 죄 가운데 있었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배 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이와 같이 나그네로 살아가는 삶을 바르게 살아가도록 이끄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기억하면서 오늘 주일에 들었던 말씀처럼 정말 항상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기억하고 그 은혜를 따라서 거룩함을 추구하기를 기뻐하며 주님과 몸된 교회를 바르게 섬기는 대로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를 달라고 간구하시며 또 그런 은혜로 살아가는 복된 하나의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밤에도 우리에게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또 이렇게 다시금 새날 새 아침을 시작하게 하시며 주의 말씀을 통하여 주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와 영광을 주목하게 하시고 그 은혜를 따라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한 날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살아가기에 필요한 은혜를 주시는 목적과 의미가 무엇인지를 기억하게 해주셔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갈 뿐만 아니라 그 맡기신 복음의 사명을 바르게 잘 감당하도록 이 모든 은혜를 베푸신 줄 믿사오니 우리가 늘 깨어 기도하고 근신하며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면서 그 뜻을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셔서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복음을 담대히 증거하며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할까지 자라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마지막 주님을 맞이할 때에 기쁨으로 주를 맞이하고 주께로부터 칭찬과 인정과 존귀함을 받는 귀한 은혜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또 이 시간 기도할 때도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사 믿음으로 주의 뜻을 간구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하나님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